다음 소설 볼게요. 다음 고전 소설이네요. 이십육 번부터 이십팔 번입니다. 자, 고전 소설 앞부분의 줄거리부터 보죠. 명나라 효종 때 김생이라는 선비는 어, 상사동 길가에서 영영을 보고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어, 영영을 만날 궁리를 하던 김생은 막동의 도움으로 조력자겠죠. 여, 영영의 이모인 노파에게 접근을 합니다. 접근을 했어요. 여기는 이제 긍정적인 관계가 되겠죠. 그날도 두 사람은 술이 떨어질 때까지 마셨습니다. 그럼 이제 두 사람이 누굴까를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이제 맥락적으로 김생과 노파로 이제 시작을 하는 게 맞겠죠. 김생은 빨간 보자기를 풀어 비단 적삼 하나를 내놓았습니다. 매일 할머니를 가- 괴롭히고도 갚을 것이 없어 걱정했는데 이것이라도 제 정성으로 아시고 받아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노파에게 뭘 준 거야? 이제 술을 마시다가 이제 빨간 보자기를 풀어 비단 적삼 하나를 줘요. 이게 뭐야? 이거 너무 뇌물인 거지. 누굴 만나기 위한 다 작업들이에요? 이 영영을 만나기 위해서 아부를 떨고 있는 거예요. 어, 매 노파는 김생의 마음 씀씀이에 감동하면서도 그 속마음을 알 수 없어 근심이 되었다. 자, 감정 다 체크하시는 거예요? 감동하면서도 뭐예요? 근심을 갖고 있었다. 항상. 그래서 이제 긍정 일 기반으로 조금 애매한 감정들을 이제 같이 갖고 있는 거죠. 제가 어, 그래서 노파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바로 일어나서 절을 했습니다. 제가 과부되어 살아온 지 오래지만 이웃 사람조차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도련님께서 이렇게 마음을 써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혹 도련님께서 소망이 있으시다면 비록 죽는 일이 있더라도 말씀하소서. 그제야 김생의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정보의 인지성이라는 개념만 좀 잡아드릴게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노파는 김생이 자기에게 어, 찾아온 이유를 알고 있었다, 모르고 있었다.
여기까지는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과분한 대우를 받다 보니까 분명 자기한테 뭔가 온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해서 이제 물어보게 되고요. 그 물어본 순간부터 김생 얘기를 하게 되고 그때 몰랐던 정보가 몰랐던 정보가 인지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 얘기하기 전에, 물어보기 전에 어, 김생이 찾아온 이유를 알고 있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을 때 X를 칠 수 있으면 됩니다. 그제야 어, 그렇게 말씀하시니 어찌 사실대로 말하지 않겠소. 제가 어느 날 집으로 가는 길에 한 낭자를 보았습니다. 나이 어린 혁기로 뒤를 쫓아왔더니 그 낭자가 들어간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낭자를 본 뒤부터 마음이 취한 듯 모든 일이 흥미를 잃고 그 낭자만 생각하니 애끓는 괴로움만 벌써 여러 날이 되어. 그 낭자가 바로 누구겠습니까? 바로 이 영영이라는 낭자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상사병이라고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노파는 김생이 여인을 본 날짜와 여인의 복장을 물었습니다. 노파는 지피는 사람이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도련께서는 제 죽은 언니의 딸을 보았습니다. 라고 했죠? 저기 이모니까요. 언니의 딸을, 언니의 딸을 본 모양입니다. 그 이름은 영영이라고 하는데 정말 탐스러운 아이지요. 하지만, 하지만 뭐란 말이요. 김생은 노파가 무슨 말을 할지 걱정되었습니다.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노파는 김생보다 더 심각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죠. 도련님은 그 애를 만나는 것조차 어려울 것입니다. 그건 무슨 말이요? 그 애는 화산군의 시녀입니다. 속성이 나왔죠? 화산군의 시녀. 자, 항상 이렇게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가 나올 때는요, 그냥 이루어주지 않습니다. 그냥 이루어주면 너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뭐예요? 장애를 깔죠. 그러니까 사랑을 이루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장애물의 요소가 나오는데 그 첫 번째가 이 화산군의 시녀라는 신분이 되겠습니다. 어, 궁중에서 나고 자라 문 밖을 나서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전에 내가 본 날은 어인 날이었소. 그때는 마침 그의 부모의 제삿날이라 제가 화산군 부인께 청하고 겨우 데려왔었지요. 이런 인과성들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애초에 어, 그 궁녀의 신부는요, 밖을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갖고 얘를 이제 만날 수 있는 그런 작업들도 안 되는데 왜 하필 그날은 됐냐? 원래는 안 되는데 왜 됐냐? 뭐였어? 그 부모님이 부모님의 제사날이었기 때문에. 이런 인과성까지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영영은 자태가 곱고 음률이나 그래도 능통해서 화산군께서 첩으로 삼으려고 합니다만 그 부인의 투기가 두려워 뜻대로 못할 뿐입니다. 이런 관계들도 되게 중요해요. 저 영영과 이 화산군이라는 관계가 있는데 얘는 지금 얘를 좋아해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싶어 해요. 하지만 결혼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얘의 부인이 있는데 얘가 질투를 하기 때문이겠죠. 음. 이렇게 인과성도, 행위 인과성도 잡아주시고. 김생은 크게 한숨을 쉬며 탄식했습니다. 결국 하늘이 나를 죽게 하는구나. 노파는 김생의 병이 깊은 것을 보고 안타까워했습니다. 노파는 그렇게 김생을 바라보고 있다가 한참 만에 입을 열었습니다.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요. 그것이 무엇이요? 빨리 말해보시오. 단오가 한 달 남았으니 그때 다시 작은 제사상을 벌이고 부인에게 영화를 보내주시옵고 청하면 그리 될 수도 있습니다. 김생은 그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뻐했고 할머니 말대로 된다면 인간의 오월 오일은 천상의 칠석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계획을 세우게 되죠. 자, 여기서 그럼 노파는 이제 뭐가 됩니까? 노파는 조력자의 역할을 하게 되고 어떠한 계획이 만들어지게 되죠. 언제? 단오날 오월 오일에 내가 얘를 밖으로 내보낼 수 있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 나오죠. 이렇게 남녀 간의 절, 단절된 사랑 이야기의 모티프는요, 맨날 견우와 직녀가 나와요. 견우와 직녀는 이제 칠월 칠일만 만나죠. 칠월 칠석에만. 그래서 이 오월 오일이 견우와 직녀의 칠월 칠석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비유적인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노파와 약속한 날이 되었고 김생은 날이 밝기도 전에 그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중략. 그러면서 이제 공간이 바뀌죠. 이제 새로운 인물이나 새로운 사건이 나올 거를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영을 그리는 마음이 예전보다 두 배나 간절해졌다. 그래서 만나긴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배 더 심해졌죠. 그러나 청조가 오지 않으니 소식을 전하기 어렵고 흰 기러기는 오래도록 끊기어 편지를 전한 일도 없었다. 끊어진 검은줄은 다시 맬 수도 없고 깨어진 거울은 다시 합칠 수가 없으니 가슴을 졸이며 근심을 하고 이리저리 뒤척이며 잠 못 이룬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자, 여기서는 두 가지를 잡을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가 비유적 표현이겠죠. 앞부분에 뭐 흰 기러기가 오지 않는다, 청조가 오지 않는다, 끊어진 검은 깃줄, 그리고 깨어진 거울들, 이 모든 것들은 뭐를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 여기에 있는 그 김생과 영영과의 관계를 이제 표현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있겠는가 보일까요? 있겠는가 이렇게 설의적 표현이 있어요. 서술자가 설의적 표현을 쓰는 부분들이 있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편집자적 논평. 또 다른 말로 이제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보는 부분들이 맞겠죠. 이런 부분 잡아주시고, 김생은 마침내 몸이 삐쩍 마르고 병이 들어 자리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렇게 두어 달이 지나니 김생은 죽은 몸이나 다름없었죠. 마침 김생의 친구 중에 이정자라고 하는 이가 문병을 왔습니다. 정자는 김생이 갑자기 병이 난 것에 이상해했죠. 병들고 지친 김생은 그의 손을 잡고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정자는 모든 이야기를 듣고 놀라며 말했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인물군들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어, 김생이 있었고, 얘가 이제 죽어가는 거야, 상사병 때문에. 그래서 친구인 정자가 나오고요. 여태까지 정자는 그 상황을 몰랐고 이제 김생의 그 이야기를 전달받게 됩니다. 정자는 어, 정자는 모든 이야기를 듣고 놀라며 말했습니다. 자네의 병은 곧 나을 걸세. 화산군 부인은 내게 뭐야 이거? 화산군 부인은 내게 뭐야? 고모가 된다. 자, 커넥션이 누구였던 거예요? 여기 있는 정자와 커넥션이 있었던 거죠. 그분은 의리가 있고 인정이 많으시네. 또 부인이 소천을 잃은 후부터 가산과 보화를 아끼지 아니하고 어, 화사와 보시를 잘하시니 내 자네를 위하여 애써보겠네. 그래서 아내가 남편을 잃었다는 건 뭐예요? 누가 죽은 거야 지금? 원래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화산군 죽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김생은 뜻밖의 말을 듣고 놀라 병든 몸인데도 일어나 정자의 손을 으스러라 꽉 잡을 정도였다. 김생은 신신 부탁하며 정자에게 절까지 했고 정자는 그날로 부인 앞에 나아가 말했다. 그래서 이 정자가 무슨 역할을 또 하게 해주게 되는 겁니까? 조력자의 역할을 해주게 되는 거죠. 이 김생이라는 사람은 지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글 내부에서는. 김생은 어, 얼마 전에 장원급제한 사람이 문 앞을 지나다가 말에서 떨어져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것을 고보님께 시비에게 명하여 사랑으로 달아간 일이 있사옵니까? 있지. 그리고 영영에게 명하여 차를 올리게 한 일이 있겠습니까? 있지. 그 사람은 바로 저의 친구 김모라 하오는 이입니다. 그는 재기가 범인을 지니고 풍도가 가속되지 않아 장차 크게 될 인물입니다. 불행하게도 상사의 병이 들어 문을 닫고 누워서 신음하고 있어 벌써 두어 달이 되었다 하더이다. 제가 아침 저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문병하는데 피부가 파리해지고 목숨이 아침 저녁으로 불안하니 매우 안타까이 여겨 병이 든 이유를 물어 본즉 영영이라 이남하옵니다. 영영을 김생에게 주는 것이 어떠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 정자가 부인에게 부탁을 하는 부분들이 있죠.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부분이 있죠.
그 물어보는 게 있어요. 과거에 광언급제한 사람이 문 앞을 지나다가 말에서 떨어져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것들을 고보님이 시비에 명하여 사랑으로 데려간 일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기 있는 김생과 영영의 만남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부인을 듣고 나서 어, 내 어찌 영영을 아껴 사람이 죽도록 하겠느냐 하였고 부인은 곧바로 영영을 김생의 집으로 가게 했습니다. 그리하여 꿈에도 그리던 두 사람이 서로 만나게 되니 그 기쁨이야 말할 수가 없을 정도였고 김생은 기운을 차려 다시 깨어나고 수일 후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김생은 공명을 사양하고 영영과 더불어 평생을 해로했다는 해피엔딩으로 전형적인 엔딩을 맞이하고 있죠. 자, 이십육 번 볼게요. 전기적 요소를 활용하여 긴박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이 전기적 요소라는 건요, 비현실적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하늘에서 천둥번개가 일어나거나, 뭐 신이 얘기를 하거나, 뭐 금방울이 돌아다니거나 이렇게 좀 비현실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존재하지 않고요. 어, 비유적인 표현이 있었어요. 비유적인 표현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그래서 인물 간의 갈등을 심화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갈등이 내적 갈등 정도만 드러나는 거지 어, 이런 김생과 영영의 갈등, 이런 김생과 화상군의 갈등이 드러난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갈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표면상에서 이 글 내부에서는 인물의 외양 묘사를 통해 영웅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애초에 영웅적인 면모가 드러난 작품은 아니고요. 그리고 외양 묘사가 되기 위해서는요, 음... 없군요. 근데 외양 묘사가 되려면 뭐 그 눈썹은 짙고 눈매는 부리부리하고 코는 오똑하고 입술은 앵두 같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조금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네요. 사 번 역순행적 구성은요, 시간이 과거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고전소설에서는 역순행적 구성을 취하고 있는 작품이 되게 드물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공간, 시간의 변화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는 더 시간이 그냥 흘러간 것 뿐이지 과거로 돌아갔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역순행적 구성은 틀리고요. 어, 서술자의 주관적 논평은 드러났었고요. 그리고 뒤까지 확인해 봐야 돼요. 인물의 심리를 드러났어야 되는데 누구의? 이 김생의 그런 슬픈 심정을 드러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의 A, 즉 발화의 말하기의 방식에 대한 이야기들을 볼 수가 있는데 A는 음, 자네의 병은 곧 나을 걸세, 내 자네를 위하여 애써보겠네, 이런 부분들이고 그래서 위로 쪽이 좀 더 괜찮고요. B는 이 정자가 부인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영영 좀 김생에게 보내달라. 그래서 답은 삼 번쯤이 괜찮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오죠. 보기는 한 번쯤 읽어보시면서 너무 당연한 얘기들이라 뭐 조선시대 궁녀의 폐쇄적인 생활상 그리고 신분은 장애물이 되죠. 그리고 어, 김생과 영영을 만나도록 도와주는 인물들, 그런 조력자들, 여기 있는 노, 노파도 있었고 저기 있는 그 정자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는 부인 역시도 조력자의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번 볼까요? 부인의 투기가 두려워 뜻대로 못할 뿐이랍니다 에서 화산군의 부인의 투기가 김생과 영영의 사랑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됐음을 확인할 수 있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히려 부인의 투기 때문에 영영이 화산군의 첩이 되지 못했어요. 오히려 도와줬다라고 볼 수 있겠고 나중에는 뭐예요? 이 부인이 영영을 얘한테 보내준단 말이에요. 얘는 조력자의 포지션에 있는 사람인데 방해자의 포지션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부분들이 되겠죠. 여기서 장애, 방해자는 누구예요? 화산군과 궁녀라는 신분이 장애물이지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조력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